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몸은 선배 협객단원 이화라고 한다.
일단 스토리 좀 읽으면서 천천히 갈게요, 형님들. 고려시대를 배경으로 한 게임이다 보니까 고려 제일 협객단 좋습니다. 이런 걸 천천히 다 알아가면서 게임을 해야 돼.
방패는 마법 상자를 통해 얻을 수 있어.
X. 일단은 기능이 뭔지 한번 봅시다. 능력치가 올라가나 보네요. 등급마다 다른 것 같은데 능력치 스탯이죠. 힘은 근거리 공격력 방어력, 민첩은 원거리 공격력하고 일격 필살 확률, 원거리 방어력까지. 원거리에 특화된 궁수가 올리면 좋겠지. 어, 나 궁수야. 태조 이성계 알잖아 형들. 활. <laughs> 자, 이제 알려줄 건 다 알려준 건가? 그렇죠.
주변을 살펴봐야겠어.
스토리 시작됐습니다. 잠시 이거 메뉴 어딨어? 메, 비매너, 매너 모드 off. 어, 그렇지. 주고, 아예 또 퀘스트가 완료됐네요. 빨리빨리 되네. 무과금으로 게임해도 될 것 같은데 형들? 어? 장비도감은 컬렉션이네요. 메뉴를 한번 보고서 신수. 음, 신수 자기 클래스에 맞는 신수가 존재하네. 어. 일반 둔갑술 상자 오 회. 이것도 까주고. 아, 이거구나. 이게 둔갑하는 변신 기능? 그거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두꺼비, 쥐, 토끼, 돼지, 소 좋습니다. <laughs> 아주 좋아요. 그 다음에 원거리. 원거리용 <clears throat> 둔갑술 상자가 나오나 보네. 이거는 원거리용으로 전용 둔갑술 기능이 있는, 내가 원거리니까 좋은 걸로. 야, 씨부레 거 닭이 원거리야? 컬렉도 올라가줬고, 둔갑 원거리 공격력 이십, 닭으로 둔갑. 아, 이렇게 내가 닭이 되는구나. <laughs> 귀엽네. 자, 상점 한번 체크해볼까? 초고속 성장 패키지 구천구백 원? 어, 이거는 사야 되는 건가? 무과금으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또 상점을 여니까 가격이 뭐 그렇게 많이 안 나가는 상품들이 있네요. 서버는 안정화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이거 하나 살까? 아니, 무과금으로 플레이하려고 했는데 퀘스트가 막히면은 어쩔 수 없잖아요. 자, 마패 까자. 마패부터 제발 좋은 거, 좋은 거 주세요. 영웅 주세요. 망했는데? 둔갑술. 제발, 제발. 야, 이 씨부레 거. 제발. 오케이. 정랑 나이스. 큰 도깨비 좋아요. 한번 볼까? 신수. 야이씨. 근거리잖아. 이러면은 나는 이걸 써야 되는 거잖아. 처녀귀신. 둔갑술, 수궁군병. 어이구, 너무, 너무 빡센데요? 벌써부터 이렇게 퀘스트가 레벨 사십인데 사십에 막혀버리면은, 네, 아이씨, 또 죽었어. 어떻게 이 난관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나만 빡센 게 아니지? 아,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새총 강화할게요. 새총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잠깐만, 이거 일, 데미지 일, 일밖에 안 올라가는데 이거 강화 안 할게. 데미지가 달랑 일 올라가는데? 사냥 좀 이제 좀 괜찮다. 몹을 점사하니까 괜찮다, 사냥. 아니, 사냥 안 괜찮아. 씨부레 또 두 마리 나한테 붙었어. 오! 나이스, 석궁. 템 먹었어. 나이스. 이거 강화한다. 이것도 또 강화하면은 이번에는 데미지 칠 올라가는 거 맞지? 강화.
야, 씨. 야, 이거 이, 이부터도 확률이 있는데? 팔십 퍼센트인데? 강화 실패 시 일정 확률로 장비 강화 단계가 하락될 수 있습니다. 아, 하락하는 거는 오케이. 괜찮아. 아이, 씨발, 영으로 하락했어. 하락하는 건 괜찮아. 파괴만 안 되면 돼. 하락 및 초기화까지 될 수 있다고? 칠십오 퍼센트인데? 다행이다. 오, 하락하고 초기화 안 됐어. 나이스. 성공. 사까지. 야, 이제 이거 파괴될 수가 있는데? 파괴가 확률이 되게 낮을 것 같거든? 파괴는 굉장히 낮은 확률로 파괴될 것 같아. 뭔 말인지 알지? 간다. 남자같이. 파괴에 쫄아가지고. 일단 연출을 볼게요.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설마, 설마 이게 파괴되진 않겠지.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어씨. 야, 일단 하락도 안 하고 파괴도 안 하고 초기화도 안 됐고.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설마 육십 퍼센트의 확률인데 이번에는 성공하겠지? 한번 건너뛰었잖아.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제발.
Yeah. We are heroes tonight.
그래.
We will fly above the sky.
오. 오까지는 충분히 돼.
We are heroes.
전체 창에도 잘 떴어. 제 무기 어디 갔어요?